안녕하세요. 지금 밖에는 비가 와서 우리 아이들 이렇게 최대한 바깥으로 이렇게 내놨어요. 예쁜가요? 아우, 비가 좀 안 와가지고 좀 가물었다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비가 물이 고픈 아이들, 비가 그리운 아이들 밖으로 이렇게 내놨습니다. 아, 너무 예쁘지요? 이거 봐요. 자구도 나오고 이렇게 솜털가 주위에 이렇게 있고, 아, 너무 멋있어요. 너무 이뻐요. 지금 비가 오니까 시골은 컴컴하네요. 날씨가. 막 비가 최대한 맞으라고 막 바깥으로 내놓고 <laughs> 이거 봐요. 막 여기저기로 내놓고 안에 있는 것들 저걸 다 내놓을 수는 없지만 입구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내놓고 지금 비를 맞히고 있습니다. 아, 시원하겠죠, 애들? 아우, 진짜 그냥 송화가루에 뭐에 때깔이 안 났었어요. 그래서 비 좀 맞추려고 요래요래 내놨답니다. 예, 펜덴스도 지금 꽃대가 이렇게 다 달려 있어요. 이거 봐요, 그죠? 이제 꽃이 곧 펴줄 겁니다. 이것도 엄청나게 지금 달려 있어요. 비 좀 먹어야 돼. 애들이 너무 메말라 있어요. 이 아이들은 조금 덜 맞춰야 돼서 저쪽으로 내놔야 돼. 진짜 비가 오니까 느낌이 좀 시원해요. 얘들도 이쪽으로 내놔야 되겠구나. 비를 안 맞아서 그냥 꾸질꾸질 꾸질꾸질해요. <laughs> 꾸질꾸질해요. 아주. 아, 이거 봐요. 이제 비 맞기 시작해서, 아, 나도 이제 들어가야 돼. <laughs> 들어가야 돼. 비 맞아. <laughs> 정렬에 아주 적기성. 이쪽에서 찍어야지. 입구에는 비 안 오니까 여기서 찍어야지. <laughs> 네, 얘들. 아우, 온슬로 봐요. 이렇게 짱짱하게 큽니다. 리치아이 금. 너무 멋있죠? 아, 진짜 이뻐요, 이거. 귀여워요, 어떻게 보면. <laughs> 아이보리도 있고요. 아이보리는 3개. <laughs> 하월야. 이걸 꽃안등이라고도 하대요. 너무 이쁘죠? 제가 오늘 이렇게 쫙 심어서 놨어요. 여기가 하엽이 목대가 막 삥삥 둘러가지고 엄청나요. 그래가지고 지금 팔고 이제 4개 남아서 하엽 정리해서 딱 심어놨답니다. 우리 라탐도 지금 물이 고파요. 얘들도. 라탐도 물이 고파서 좀 쪼그라들어 있죠. 예쁘게 통통하게 자라야 되는데. 신데렐라. 진짜 신데렐라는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뻐요. 리치아이 금도 2개. 이게 근데 몸값이 거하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이게 뭐게요? 요게 뭐게요? 시에라 철화입니다. 세상에 엄청 비싸요. 거만둥이더라고요. 생각보다 나는 엄청 저렴인 줄 알았더니 이제 사이즈도 크지만 와, 이 누다도 큰 거 사이즈가 굉장히 큰 분이에요. 제일 큰 분. 이 아이들도 아우 비 맞고 싱싱해서 좋겠다 아이들. 그죠? 소인재도 꽃 핀 거 봐. <laughs> 아유 비 안 맞아야지. 알비니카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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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진짜 롤리폴리는 제가 이제 물이 들어야 돼요. 지금 물이 안 들어서 아이들이 롤리폴리가 퍼랭이죠. <laughs> 달달 구워서 롤리폴리도 이제 물이 들게 예쁘게 만들어 놔야죠. 이제 밖에서 얘네들은 이제 이렇게 여기서 밖에서 살 거예요. 여기가 이제 천정이 이렇게 돼 있기는 한데 저쪽은 이쪽은 좀 입구는 그냥 한 대라 다 맞아요. 비가 이 안쪽하고는 또 달라요. 그래서 비 맞추고 햇볕 쏘이고. 어우, 릴리패드 봐요. 엄청 크죠? 겁나 큰 거예요. 얘는. 화면을 너무 꽉 차게 담으면 안 담아져. 이렇게 하면 좀 뛰어. <laughs> 큰 화분에다 심어 놓은 거라 우리 뺨 한 뼘도 넘죠. 내가 손이 못생겨서 내놓기가 그러네. 금방 막 분갈이하고 뭐하고 했더니 손이 엉망이네. <laughs> 오늘도 비가 와요. 이제 비가 좀 촉촉하게 아예 좀 더 왔으면 좋겠어요. 올 때. 그래야 애들도 좀 비 좀 흠뻑 먹고, 그죠? 곡식들도 지금 이제 심어야 될 때, 아니 곡식이 아니라 이제 채소님은 농사철이라서 가뭄이래요. 그래서 좀 더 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유기들도 잘 간수하시고 건강하시고 해피한 날 되세요. 웃는 날 되십시오. 수니다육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